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추위에 건강들 하시고요. 제가 오늘은 화초 몇 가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요거는 빅토리아라고 봄에 3,000원짜리 세 포트 사서 심어 놓은 건데요. 지금은 아주 많이 컸네요. 예쁘게 잘 크고 있고요. 지금 커피나무를 요거하고 요 가운데 싱고니움, 또 양쪽에 커피나무 두 개를 봄에 사다 심었거든요. 그런데 커피나무에서 지금 옆에서 밑에서 새싹이 요렇게 나오고 있는데요. 요거 하고요. 여기 뒤에 요것도 있고요. 또 여기도 있고요. 여기 이게 커피나무 새싹인지 아니면은 이파리가 커피나무하고 비슷하지는 않아요. 근데 너무 신기하고요. 이제 그냥 그 포트에서 자라는 다른 새싹인지 모르겠어요. 이파리는 지금은 아주 달라 보이는데 너무 신기하고요. 또 이쪽에 커피나무 뒤에서도 이렇게 새싹이 같은 종류의 새싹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요. 이게 아마 크면은 엄마 이파리하고 같아지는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아요. 너무 신기해서 담아봅니다. 이쪽에는 이제 자그마한 화초를 같이 심어 놓은 것들인데요. 요거는 맥문동이에요. 제가 실내에서 키우는데 잘 큽니다. 또 요거 뒤에 사랑초도 있고요. 사랑초요. 요거는 카랑코에를 그 노란 꽃이 예뻐가지고 제가 사왔는데 지금 이제 아직 몽우리가 많고요. 피지는 않고 피면 아주 노랗게 이쁘더라고요. 제가 노란 색깔을 좋아하는지 아주 예쁩니다. 밖에 있던 거를 지금 실내로 다 들여와 가지고 제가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안시리움인데요. 포엽이 지금 하나도 없고 이파리만 무성한데요. 왜 그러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빛이 없어서 그런지 햇빛 부족인지. 빨리 예쁜 포엽이 빨갛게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이파리는 참 무성하죠. 또 산세베리아 요거는요.
요것도 산세베리아고요. 요거는 황금사철이라고 제가 키우고 있는데요. 왜 그런지 그렇게 이파리가 말라서 떨어지더라고요. 그거는 이파리 떨어지는 이유를 모르겠어요. 물도 주는 편인데요. 요거는 노란 칼랑코에 꽃이 피는 칼랑코에 가운데에 양쪽에 크루시아. 저는 이렇게 화초를 같이 합사해서 심은 것들이 좀 많이 있어요. 작은 화분들을 이렇게 키웁니다, 저는. 요거 호야고요. 호야를 좀 잘 키워서 꽃을, 분홍색 꽃이 아주 별 모양으로 이쁘더라고요. 꽃을 보고 싶은데 아마 한 1m는 넘게 자라야 꽃이 핀다고 해요. 그때까지 길러보려고요. 요것도 크루시아 네포트 같이 합사해서 심은 거고요. 요거는 스노우 샤파이어라고 눈을 닮아서 그렇게 이름을 지었는지 아주 예뻐서 샀는데, 요거는 다른 거에 비해서 조금 가격이 비싼 편인데 한번 잘 길러보려고요. 오늘은 이렇게 몇 가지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이만 마칩니다.